여러분 안녕하세요, 헤어마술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앞머리 커트를 준비했는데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한 가지만 알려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세 가지로 알려드립니다. 앞머리도 스타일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내린머리의 앞머리 커트를 알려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스루 앞머리 스타일, 그 다음 시간에는 댄디 앞머리 스타일 찌김이네 이어가는 영상들 제작할 테니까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준비물 체크! 빗, 숫가위, 일반 가위 준비하시고 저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앞머리 내린머리 할 때는 분무를 많이 하면 안 돼요. 왜냐면 너무 뭉쳐가지고 잘못 잘린 부분을 수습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분무는 아주 소량만 해주세요. 앞으로 빗질을 곱게 해줍니다. 이 윗머리는 살짝 요 정도 나눠주세요. 이렇게. 이 앞전에 윗머리 잘랐을 때 요 섹션을 그전에는 위로 들었잖아요. 이번에는 약간 앞쪽으로 사선으로 45도 정도 꺾는다는 느낌으로 잡으세요. 이 바로 앞 섹션을 약간 요렇게 이해가셨죠? 쉽죠? 옆에서 보니까 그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너무 정확하진 않으셔도 돼요. 이거 왜 하느냐면 윗머리와 앞머리의 층, 레이어드를 좀 자연스럽게 해서 이어짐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떠준 다음에 앞머리 자를 머리 길이 정도로 잘라주는 겁니다. 1cm 자를 거면 여기도 1cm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고 커팅 해주시고, 이 방금 이 가운데를 자른 부분에 우측 이렇게, 이쪽도 가운데 가이드에 맞춰서 이렇게 첫 시작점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번에는 섹션을 어떻게 뜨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뜨는 거예요. 앞으로 직진하듯이 이렇게 직진하듯이 떠서 1cm를 잘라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떠서 1cm를 잘라주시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떠서 1cm를 잘라줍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아까 전에 똑 잘려있던 형태의 머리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뾰족뾰족하게 자연스럽게 레이어드가 생기게 돼요. 자, 이렇게 자르는 설명을 굳이 드리자면, 여긴 요만큼 들었고 여긴 이렇게 들었잖아요. 이 머리카락의 요 아웃라인의 길이가 둥글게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 떨어졌을 때는 층이 창창창창 나게 되는 겁니다. 보시게 되면은 여기 끝에 아웃라인이 울퉁불퉁 별로 안 이쁘죠. 자, 요거 부분을 숫가위를 준비합니다. 요번에는 각도를 내립니다. 각도를 내리는 거예요. 내리게 되면은 밑에 기장이 잘리게 되는데 완벽하게 1cm가 잘리지 않아요. 한 0.8 정도 잘리거든요. 마찬가지로 내려서 숫가위로 개폐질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
얼추 길이도 나가게 되고 끝쪽이 자연스럽게 커팅이 되게 되는데요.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일반 가위 준비하시고 내 몸을 이렇게 사선으로 이 한 면을 여기 기대는 거예요. 삐져나온 부분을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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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자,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너무 쉽게 앞머리, 내린머리가 완성이 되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 여기 끝쪽이 좀 더 부드럽고 가볍게 원하신다 하실 경우에는 그냥 편하게 생각해서요, 숟가락을 준비해 주시고 가볍게 자르고 싶다 하시는 부분을 잡아 끌어올려서 끝쪽만 톡톡톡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른 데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에 맞춰서 진행하면 아주 완벽하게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앞에 내린머리, 앞머리 커트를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시스루 뱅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어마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